이 복된 시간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사십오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칠십이 면에 있는 창세기 사십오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 나를 보낸 이는 하나님이시라 라는 제목으로 비전 중등부를 담당하시는 강기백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창세기 사십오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요셉이 시종하는 자들 앞에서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소리질러 모든 사람을 자기에게서 물러가라 하고 그 형제들에게 자기를 알리니 그때에 그와 함께한 다른 사람이 없었더라. 요셉이 큰 소리로 우니 애굽 사람에게 들리며 바로의 궁중에 들리더라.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르되 나는 요셉이라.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 계시니이까. 형들이 그 앞에서 놀라서 대답하지 못하더라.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하시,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 땅에 이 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오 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아멘.
네, 반갑습니다. 어, 저는 비전 중등부를 담당하는 강기백 목사입니다. 어, 오늘 귀한 설교의 자리에 서도록 허락해 주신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과 또 당회 장로님들과 또 사랑하는 성도님들께 먼저 감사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제가 어린 시절에 어, 지금과도 같은 새학기가 시작될 즈음에 제가 초등학교를 입학하고 얼마 안 돼서의 일이었습니다. 어, 저희 어머니께서는 초등학생이 된 저에게 이제 너가 조금 컸다라고 생각을 하셨는지 한 가지 미션을 주기로 결심하셨습니다. 어, 이 일은 바로 등굣길은 엄마와 함께 가되 하굣길은 혼자서 알아서 하거라 라는 미션이었습니다. 어, 여러분, 그렇게 저는 처음으로 하교의 길에 올라서게 되었습니다. 어, 그래도 제가 초등학교 일 학년이기 때문에 저에게 이 일은 굉장히 큰 일생일대의 미션처럼 여겨졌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일이 시작하자마자 저는 큰 위기를 맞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학교에서 제가 집으로 가기 위해서는 어, 교문 앞을 나서면 여러분들이 잘 아는 것처럼 문방구들이 많이 있는데요. 저희 학교 앞에는 세 개나 문방구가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어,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그 당시 문방구 사장님들은 초등학생들의 인격 형성에 굉장히 많은 도움을 주셨던 분들이기 때문에 어, 저는 본능적으로 아, 좀 착한 사장님, 비교적 착한 사장님이 운영하시는 문방구로 곧장 걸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거기 들어가서 제가 아저씨 이거 얼마예요? 저거 얼마예요? 하면서 갖고 싶은 것들의 가격을 계속해서 묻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제 마음 가운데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어, 지금 만약 내 옆에 어머니가 계셨더라면 내가 가지고 싶은 것을 다 살 수 있었을 텐데, 어, 저에게는 지금 가진 돈이 한 푼도 없었기 때문에 어린 저의 마음에 조금은 답답한 마음이 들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나중에 알고 보니까 저희 어머니가 걱정이 되신 나머지 교문 앞에서부터 숨어서 저를 몰래 뒤에서 지켜보고 계셨다고 합니다. 저희 어머니는 그렇게 뒤에서 한참을 웃으시면서 제 하굣길에 숨어 동행하셨습니다. 어, 그렇게 저는 한 시간 반 정도가 걸려서 이제 집에 들어갈 수가 있었는데요. 놀랍게도 어, 저희 집과 학교의 거리는 직선거리로 한 삼 분 정도 되는 거리였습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희 어린 시절의 이야기와도 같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이 늘 내 인생 뒤편에 숨어 계시는 것 같은 어떤 답답함에 놓이게 될 때가 있습니다. 어, 성경에 나타난 수많은 이야기들과 사건들처럼 하나님이 나에게 직접 나타나서 찾아와 주시거나 그렇게 가르쳐 주시거나 우리의 필요를 직접 채워주시는 주도적인 하나님의 모습을 바랄 때가 있는데도 말입니다. 우리가 늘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말하면서도 내 삶에 어려움이 닥치거나 또 하나님께서 이러한 어려움 가운데서 늘 내 인생 뒤편에 숨어 계시는 것 같이 느껴지는 어, 그러한 느껴지는 성도님들이 이 자리에 계시다면 오늘 말씀 가운데 같이 주목해 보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여러분, 오늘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요셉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 요셉은 이와 같은 심정을 누구보다도 많이 느꼈을 어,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 요셉의 이야기 중에서도 가장 클라이막스가 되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요셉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성경의 어떤 인물로 요셉을 우리가 많이 이해하고 있습니까? 먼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요셉은 꿈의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셉은 그 꿈을 꾸었기 때문에 그 인생이 망했지만 또 한편으로 그 꿈을 꾸었기 때문에 또 꿈을 해석했기 때문에 흥하기도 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요셉이 꿈의 사람이었다는 거창한 표현과는 달리 그는 꿈꾸는 사람은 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요셉의 인생의 내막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요셉은 늘 인생에서 수동적인 자세로 임해왔기 때문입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 요셉이 총리의 자리에 오르기까지 어, 그가 인생의 대단한 역전 드라마를 썼던 어, 그러한 사실에만 주목해 보고는 합니다. 그러면서 요셉이 당한 크나큰 고난 속에서도 그가 주도적으로 이 어려움을 이겨내고자 열망하며 꿈꾸는 사람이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지만, 우리가 실제로 요셉의 삶을 들여다본다면 그는 그저 주어진 환경에서 성실하게 임했을 뿐 한 번도 자기가 총리가 돼야 되겠다 꿈꾸고 열망해 본 적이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가 한 일이라고는 억울하게 종살이 하면서 만나게 된 두 관원장의 꿈을 하나님이 해석해 주시는 대로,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대로 해석한 것 뿐이었습니다. 반대로 그의 아버지 요셉을 보십, 아, 야곱을 보십시오. 야곱은 늘 주도적인 사람이었습니다. 야곱은 동생이기 때문에 자신이 가지지 못했던 장자의 복을 얻기 위해서 꾀를 내어서라도, 형을 속여서라도 그가 얻고자 하는 것을 반드시 얻어냈던 주도적인 사람으로 성경에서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또 한편으로 하나님께서도 이런 야곱과 그의 조상들에게는 직접 나타나서 말씀하시고 명하시는 반면에 오늘 말씀 가운데 요셉에게는 그의 인생 가운데 한 번도 직접 나타나 말씀하신 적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요셉은 자신의 인생 뒤에서 철저하게 숨어 계시는 것 같은 하나님을 오늘 본문의 사건에 이르러서야 마주보기 시작합니다. 우리 오늘 말씀 일 절부터 이 절까지의 말씀을 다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이 시종하는 자들 앞에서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소리질러 모든 사람을 자기에게서 물러가라 하고 그 형제들에게 자기를 알리니 그때 그와 함께한 다른 사람이 없었더라. 요셉이 큰 소리로 우니 애굽 사람에게 들리며 바로의 궁중에 들리더라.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에 요셉이 큰 소리로 우는 장면이 등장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우는 장면이 여기서 처음 등장하는 것이 아닙니다. 앞에서 이미 두 번이나 요셉은 울고 있다라는 성경의 장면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세 번째로 우는 이 장면이 요셉의 이야기 가운데서 클라이막스가 되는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우리가 앞선 두 번의 울음의 장면을 보면 요셉은 모두 숨어서 울 수밖에 없는 상황 가운데 놓여져 있습니다. 어, 지금도 남아있는 당시 이집트의 지혜 문학들을 살펴보면 당시 사람들에게 가장 고상한 지혜로 여겨지는 것은 냉정하고 침착한 정신이었다라는 기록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나라의 총리이고 또 바로에게는 아버지가 되는 이 요셉이, 그 요셉의 지위와 상황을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그가 자신의 감정을 다른 사람들 앞에서 터뜨리고 또 드러낸다라는 것이 얼마나 상상할 수 없는 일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가운데 요셉은 이제 이러한 모든 상황에 상관없이 더 이상 울음을 참을 수 없는 상황 가운데 맞닥뜨리고 있는 것입니다.
요셉은 일 절의 기록처럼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고 통제력을 완전히 잃은 채 큰 소리로 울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요셉이 이 순간 무엇을 깨달았기에 그가 이토록 자제력을 잃어버리고 펑펑 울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을까요? 이어지는 사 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아멘. 여러분, 이 장면은 요셉이 자신의 정체를 형제들에게 드러내고 있는 장면입니다. 나는 당신들이 애굽으로 판 요셉입니다 라고 그의 정체를 지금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형제들의 시기와 배신으로 인해서 요셉의 인생은 우리가 아는 바와 같이 너무나도 힘든 고통과 재난 가운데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일을 두고 평생 원망하고 평생 복수를 다짐해도 모자랄 상황에 요셉이 형제들을 만나게 되자 그는 그의 인생에 펼쳐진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 자리 가운데서 발견하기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에 크나큰 고난이 찾아오게 될 때 사람들은 두 부류의, 두 부류로 반응하는 사람들로 나뉘게 됩니다. 먼저 내 인생에 벌어진 모든 일이 온통 이해되지 않는 일로 가득하다고 여기면서 허무와 또 냉소에 빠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 제가 사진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사진은 저희 아버지께서 스물한 살 때 특전사로 복무하다 어, 하던 중에 찍으신 사진입니다. 원래 이 사진의 뒤편에는 어, 수송하는 비행기가 어, 자리하고 있었는데요. 부대 규칙상 그 사진을 이제 반출하기 어려워서 비행기를 지운 채 사진을 인화하셨다고 합니다. 여러분, 저희 아버지는 어, 이 지워진 수송 비행기를 타고 이날 큰 훈련, 정말로 많은 군대가 모여서 함께하는 훈련에 나갈 상황이셨다라고 하는데요. 갑작스럽게 북에서 간첩이 내려오는 바람에 아버지는 어, 이러한 상황에 급박스럽게 작전에 투입하게 되셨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사진을 찍고 정확히 오 일 뒤에 저희 아버지께서는 그 작전 중에 큰 사고를 당하게 되셔서 하반신 마비라는 평생의 장애를 입게 되셨습니다. 여러분, 스물한 살의 나이에 그리고 이 사진에 보이는 것처럼 건강한 체격을 가진 저희 아버지께서 도무지 감당할 수 없는 어려운 고통을 마주하기 시작하면서 저희 아버지는 하루하루 좌절과 허무에 빠져서 보낼 수밖에 없었다라고 당시의 이야기를 전해주셨습니다. 어, 당시에는 확실한 믿음이 없었던 저희 아버지께서는 내 인생에 왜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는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마음에 많이 힘든 시간을 보내셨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말씀 가운데 요셉과도 같은 믿음의 사람들은 우리의 고난을 뛰어넘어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바라볼 줄 아는 사람들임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요셉은 이 장면에서 오늘 그동안의 자신의 인생을 선하신 뜻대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기 시작합니다.
어, 요셉이 발견한 하나님의 뜻은 무엇이었습니까? 우리 이어지는 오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오 절의 말씀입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아멘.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기 위해 나를 먼저 보내셨습니다. 이렇게 요셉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셉이 그의 인생에 펼쳐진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기 시작하자 요셉은 비로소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위로와 화해를 시작하기 시작합니다. 요셉은 자신의 인생이 형제들이 지은 죄로 인해서 망가져버린 희생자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신 뜻에 따라서 계획되어 가족들의 생명을 구원할 그러한 뜻, 뜻하신 인생임을 비로소 깨닫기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셉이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자 이제 요셉 가운데 그 마음의 원망과 또 복수와 여러 가지의 생각들이 모두 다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오히려 자신 때문에 놀라게 될 형제들을 진정시키고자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라고 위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쓰인 한탄하지 마소서라는 말은 자책하거나 스스로를 벌하지 말라라는 뜻으로 쓰인 단어입니다. 하나님은 형제들이 벌인 이 잔인한 죄악조차 하나님의 선하신 뜻에 따라 다스리시고 통치하시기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에 대해 이 죄에 대해 회개하였다면 나에게 와서 한탄하지 말라고 요셉은 형제들을 지금 위로하고 또 화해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요셉과도 같이 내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목적이 있음을 고백하는 것, 이러한 신앙을 가리켜서 우리는 섭리의 신앙이라고 말합니다. 섭리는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목적이 있음을 고백하는 것이 바로 섭리입니다. 우리가 이 단어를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본다면 영어로는 providence라는 단어로 쓰입니다. 여러분, 이 단어는 앞을 내다보다, 앞을 내다봐서 또한 그것을 미리 준비하고 공급하다라는 provide라는 단어에서 유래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섭리가 그저 내 인생에 필요한 것만을 채워주시는 것에 그친다면 이것은 우리가 그토록 경계하는 기복신앙과 크게 다를 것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것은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시기 위해 우리에게 가장 알맞은 것을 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요셉은 자신이 형제들에게 팔려서 이렇게 애굽까지와 총리의 자리에 오르게 된 것에 대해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기 시작합니다. 이어서 우리 칠 절과 팔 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아멘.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요셉이 지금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사랑하는 여러분, 내 인생의 도무지 이유를 알 수 없는 어려움 가운데서 또 그러한 문제 가운데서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 어떠한 반응으로 나아가고 계십니까? 왜 나한테 이러한 어려움이 닥쳤을까? 그 문제만 집중하기보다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보게 되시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영원하신 목적과 또 그가 가진 맥락 안에서 우리의 삶의 문제를 이해시켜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오늘 말씀을 전하는 저에게도 제 인생에 일하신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할 수 있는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어, 앞서 말씀드린 저희 아버지는 평생에 장애를 입으셨지만 그 뒤로 믿음을 가지신 어머니를 만나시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로 화목한 가정을 이루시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가정은 늘 화목한 가정이라 생각하고 살았지만 이 한 가지 문제에서 늘 넘어지는 삶을 살게 됩니다. 바로 그 장애로 인한 건강의 문제 때문에 늘 발목 잡히는 인생을 살아갔던 것입니다. 그 신체의 연약함이 있어서 일 년에 한 번쯤은 늘 병원에 가야만 하는 그런 아버지의 삶을 바라보게 되면서 언제부턴가 제 마음 가운데에도 이러한 질문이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왜 우리 가정은 예수님을 이렇게 잘 믿고 살아가는데도 이런 고난을 받아야 하는가? 여러분, 사춘기가 되면서 저는 이 장애를 가지신 아버지의 삶을 옆에서 바라보면서 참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세상이 바라보는 그 장애인들을 바라보는 시선이 이러하구나라는 것을 여러 인생의 경험 가운데서 바라보면서 제 안에 분노가 자리 잡고 또 좌절하는 그러한 순간들이 많이 있었던 것입니다. 어, 그러면서 청소년기에 참 많이 방황하기도 했지만 늘 새벽을 깨워서 기도하시는 어머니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저는 결국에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 이 자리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어, 그렇게 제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하나님을 위해 살겠습니다. 제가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겠습니다. 라는 열심 하나만을 가지고 총신대학교 기독교 교육과에 가게 됩니다. 어, 학교에서 몇 학기가 지나면서 이 총신을 다니는 어, 친구들과 교제를 하다 보니까 많은 친구들이 왜 총신에 왔냐라고 질문하는 거예요. 너는 목회의 비전이 뭔지, 어떤 부르심을 받고 왔는지 질문하게 되면서 나도 목회에 대한 부르심의 확신을 가져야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어, 그렇게 어느 날 학기가 시작될 때 시작되는 심령 수련의 자리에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저는 어느 때와 다름없이 하나님 제게 비전을 주세요, 하나님 제게 목회의 확신의 소명을 주세요라고 기도하며 나아갔습니다. 그런데 제가 비전을 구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갔는데 하나님은 그 자리에서 저에게 이와 같이 응답해 주셨습니다. 어, 너를, 너를 장애를 가진 아버지와 또 그 가정으로 보낸 이유가 이 땅에서 그처럼 소외받고 또 고통당하는 인생들을 이해하며 살아가도록 내가 너를 그 자리로 보낸 것이다. 내가 그들을 너무나도 사랑하는 것 같이 너도 이제 그들을 섬기며 살아가라 라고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오늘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어, 비전을 구하는 저에게 하나님은 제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믿는 모든 자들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가지고 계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이 문제를 두고 기도하며 하나님을 간절히 찾을 때 늘 내 인생에 숨어 계시는 것 같은 하나님께서 사실은 늘 나와 함께 하셨다라는 그 흔적을 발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비록 내가 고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오늘을 믿음으로 살아내야만 하는 것입니다. 너무나 어렵고 힘든 그 순간에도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그 목적을 신뢰하며 살아가게 될 때 우리는 비로소 그분의 뜻을 알게 되는 영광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